왜 내 몸인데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까? 왜 생리통 하나에도 참아야 하고 왜 병원 앞에서 주저하게 될까? 혹시 당신도 모르게 자궁이라는 이름의 기관을 너무 오래 외면해온 건 아닐까요? 생명이라는 기적을 시작하게 하는 이 기관은 참 이상하게도 오랫동안 말하지 않아야 할 것처럼 혹은 감춰야 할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자궁은 단지 생식기관이 아닙니다. 그건 몸 안의 시간, 감정, 기억, 그리고 때론 저항의 역사를 품고 있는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리어 해저드는 이 책에서 말합니다. 자궁은 인간이 시작된 근원이지만 그것만으로 정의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위대하다고. 우리는 그동안 자궁을 신비화하거나 수치심의 대상으로 삼아왔습니다. 하지만 자궁은 그저 한 개의 근육, 하나의 신체 기관입니다. 그것을 진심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몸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전체가 바뀝니다. 비로소 내 몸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연습, 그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자궁 이야기를 통해 여성의 몸, 의료 시스템, 과학과 문화 속의 오해와 침묵을 벗겨내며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다시 바라봐야 할 몸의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자궁을 이해하는 일은 곧 인간을 다시 이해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궁 이야기. 우리가 자궁에 대해 몰랐던 것들. 왜 내 몸인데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까? 이 질문은 단지 감정의 표현이 아닙니다. 자궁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자궁이라는 기관은 생명을 시작하게 하는 가장 원초적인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수천 년 동안 침묵과 오해의 대상으로만 존재해왔습니다. 자궁 이야기는 바로 그 침묵의 말을 부여하는 책입니다. 저자 리어 해저드는 영국 NHS에서 수년간 조산사로 활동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자궁이라는 기관이 단지 여성의 생식기가 아니라 인류 문화와 제도, 의료와 철학이 교차하는 공간임을 증명합니다. 의학은 자궁을 해부학적 구조물로 설명해왔지만 이 책은 묻습니다. 자궁은 언제부터 이렇게 복잡해졌을까? 단순히 생물학적 기능만이 아니라 언어와 역사, 젠더와 권력이 그 위에 더 씌워졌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과민성 자궁이라는 표현은 지금도 국제질병분류상 정식 질환으로 명확히 정의되지 않았으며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산만한 진통 같은 모호한 표현 속에 묻혀 있습니다. 이처럼 여성의 통증은 과학적으로 진단되지 못한 채 예민함으로 해석되고 치료 대신 인내만 요구됩니다. 이 책은 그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자궁은 여성의 것이기도 하지만 여성만의 것이 아니며 단지 생식의 기능을 넘어 이해되지 못한 신체로 존재해왔습니다. 생리, 임신, 출산, 폐경, 자궁절제술 등 자궁을 둘러싼 모든 사건은 신체 내부의 생리적 변화이자 외부 세계와의 문화적 충돌입니다. 해저드는 이 충돌을 경험자의 목소리와 과학의 언어로 병렬 배열함으로써 자궁을 처음부터 다시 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정자는 경주하고 자궁은 수동적으로 기다린다는 전통적 수정 개념은 최근 생식의학계에서 수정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생식의학회에서는 SRM에서는 자궁경부는 가장 건강한 정자를 저장하고 조절된 방식으로 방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은 자궁이 단지 통로가 아닌 선택적 필터로서 능동적 기능을 수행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자궁은 항상 기다리는 기관이 아니라 선택하고 결정하는 주체적인 기관입니다. 또한 이 책은 트랜스젠더 남성의 자궁절제술이나 자궁 이식, 인공자궁 등 기술 진보와 젠더 감수성이 결합한 사례도 담고 있습니다. 미국의 젠더 건강연구소는 최근 자궁 이식은 여성뿐 아니라 트랜스 여성에게도 실현 가능한 미래라고 발표한 바 있으며, 이는 자궁이라는 기관에 대한 전통적인 젠더적 이해를 뒤흔드는 변화입니다. 실제로 호주에서는 2009년 이후 트랜스 남성의 출산 사례가 공식적으로 250건 이상 보고되었고, 이는 의료 시스템이 생식기관의 의미를 다시 정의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자궁 이야기는 바로 이 모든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단지 의학적으로만 또는 여성운동적으로만 자궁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과 제도의 공백 사이에서 들리지 않았던 수많은 목소리들을 진지하게 포착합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책 속에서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왜 자궁은 여전히 불편한 주제일까? 왜 여성의 고통은 임상에서 지워지는가? 왜 자궁 건강은 대체요법에 의존하게 되었는가? 우리가 다시 써야 할 몸의 언어. 과학은 중립적이다라는 말은 이상적으로는 옳을지 모르지만 현실의 의학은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여성의 몸, 그 중에서도 자궁처럼 정치적 기관이라 불릴 수 있는 장기를 다룰 때 의료는 자주 침묵하거나 외면해왔습니다. 자궁 이야기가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지금까지 여성의 몸은 말해지지 않음으로써 조용히 억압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 침묵은 의료 현장에서도 계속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는 2022년 공식 보고서에서 여성 생식기 질환에 대한 연구는 남성 중심의 기준으로 설계된 임상시험에 편중되어 있으며 자궁 관련 약물이나 치료법은 실질적으로 여성의 삶에 맞춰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 편향이 아니라 실질적인 생명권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여성의 고통이 자료 부족이나 예외적 현상으로 처리되면서 실제 삶의 위기는 방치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의학협회지에서는 여성 환자의 자궁 통증이나 생리불순, 폐경기 증상 등이 임상에서 정식 질환으로 인정받기까지 평균 7년 이상이 걸린다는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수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몸에 대해 의심하고 예민하다는 말을 듣고 대안을 스스로 찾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웰니스 산업이 틈입한 지점입니다. 책에서도 언급되듯 현대 여성들이 자궁 웰니스라는 이름 아래 자궁 찜질, 에너지 테라피, 디톡스 요법 등 검증되지 않은 치료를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병원에서 거절당한 경험, 설명받지 못한 진단, 무시당한 통증이 쌓여 스스로 통제감을 찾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해저드는 이것을 불량한 선택이라 규정하지 않고 말해지지 않은 고통을 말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고 해석합니다. 자궁 이야기는 바로 이런 맥락에서 자궁을 신체 기관이 아니라 언어 기관으로 접근합니다. 우리가 어떤 언어로 자궁을 말하느냐에 따라 자궁은 억압의 상징이 될 수도 있고 해방의 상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하기의 변화는 곧 젠더를 넘어선 몸의 이해로 확장됩니다. 가령 트랜스젠더 남성이 자궁절제술을 선택하는 과정은 단순한 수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체성, 고통, 생리, 사회적 인식, 의학적 절차가 얽힌 복잡한 서사입니다. 미국 젠더건강센터의 정신과 의사 데이비드 거버 박사는 트랜스 남성의 출산 및 자궁 제거 요청은 단순한 젠더 이슈가 아니라 인간의 신체 자기결정권에 관한 문제라고 말합니다. 이 책은 그런 목소리를 특수한 사례로 처리하지 않고 현대 의료가 직면한 구조적 도전 과제로 정면 응시합니다. 자궁 이식 기술과 인공 자궁 실험이 실제로 진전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자궁이 있어야 여성인가? 라는 오래된 질문을 버리고 누구에게 자궁이 필요한가? 라는 새 질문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궁 이야기는 독자에게 그 질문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단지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 철학과 윤리, 공공의료의 구조까지 건드리는 복합적 질문입니다. 해저드는 책의 말미에서 이렇게 권유합니다. 자궁이 있거나 자궁을 가진 사람을 사랑하거나 한 번도 자궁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없는 사람이라도 이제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궁에 대해 성찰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궁은 당신의 시작점이었고 여전히 그 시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는 질문이자 요청입니다. 생명의 시작점이자 수많은 억압과 규범이 얽힌 이 작은 근육 하나가 어떻게 인간을 구성하는지, 우리가 어떤 언어로 말하고 어떤 감각으로 이해해야 하는지를 묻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궁 이야기는 과학서이자 사회학서이며 철학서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책은 경험을 말하는 방식을 바꾸는 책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침묵시켜왔던 몸의 언어를 복원하는 첫걸음이자 다음 세대에게는 더 정직한 언어를 물려주기 위한 선언입니다.